여름휴가 때 선글라스 많이 쓰시죠? 강릉바다 맨눈으로 못 봅니다. 사람은 선글라스 쓰고 차량은 썬팅해야 합니다. 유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시공도 더 잘할 수 있는 거고요. 안녕하십니까. 강릉 성덕점 운영하고 있는 임종빈이라고 합니다. 썬팅 시공한 지는 십 년이 좀 넘었습니다. 강릉은 바다나 이제 해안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그쪽으로 드라이브 하면서 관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선글라스 같이 색상 왜곡이 있는 제품들은 눈에 피로도가 많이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루마버텍스 구백이나 천백 같은 산, 바다 이런 풍경들을 차 안에서 바라볼 때 색상 왜곡도 없고 시인성 좋은 그런 필름들을 추천드립니다. 저희 매장은 유리교환을 진행하면서 썬팅까지 한 번에 같이 진행할 수 있는 매장으로서 영동권에는 루마 썬팅과 차유리 교환을 같이 할 수 있는 곳은 저희밖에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필름을 시공한 후에 보면은 색이 더 선명하고 또렷하게 보이고 필름 색의 기존의 색감들이 눌리지 않아 가지고 눈이 좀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여름철이나 성수기 때는 외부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고요. 놀러 오셨다가 유리가 파손되거나 썬팅지가 찢어지시거나 그래서 급하게 보수를 하셔야 될 때, 그럴 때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. 급하게 저를 연락을 주셔도 진행을 해드릴 수 있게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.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국산차, 수입차, 뭐 화물차 등 다양한 차종도 폭넓게 해봤는데요. 저희 지역에서 처음으로 보이는 차들이 있다 하면은 다 저희 매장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. 매장이 좀 크다 보니까 지나가시다가 보시고 큰 화물차들이나 버스 이런 차량들이 문의가 좀 와서 작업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. 각 차량마다 사이즈, 작업 방식 다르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각 차량에 맞춤 재단, 맞춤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전 대관령 하겠습니다. 모래사장 가면 먼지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. 저는 일 번 하겠습니다. 열차단이라는 기술이 드러나는 부분이어서 저는 일 번 선택하겠습니다. 이 번 해뜰 무렵 드라이브 할 때로 선택하겠습니다. 기분 좋게 드라이브 하는데 더우면 싫잖아요. 저는 열차단과 자외선 이 번 하겠습니다. 어둡게 만들어주는 필름은 많아요. 근데 열차단과 자외선 차단을 확실하게 해주는 건 루마버텍스가 유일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 차 유리는 투명한 만큼 섬세함을 필요로 합니다. 그래서 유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시공도 더 잘할 수 있는 거고, 저를 믿고 찾아주시는 만큼 신뢰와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는 성덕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